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TV입니다. 2024년 6월 21일 오늘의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리포트 종목은 리파인, 신테카바이오, 코스맥스, 강스템바이오텍 이렇게 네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러 가면은 리파인 보면요, 지금 오늘 보시면은 3.23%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장중에는 조금 더 3.69%까지 상승을 하면서 고점을 경신을 했고, 보시면은 저번에도 항상 얘기해드리는 부분이긴 한데, 리파인 같은 경우에는 좀 매도 신호 B가 살짝 맞지 않는 종목으로서 이제 보시면은 19일에도 매도 신호 B가 떴는데 지금 고점을 어제도 오늘도 계속 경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그 B 신호와 상관없이 이제 쭉 5일선을 타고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5일선이 무너지지 않는 한 계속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B 신호가 떠도 보시면은 5일선이 깨지더라도 그 밑에 21선에서 계속, 계속 이렇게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만약에 매수를 한다 하시면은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다고 해서 중간에 매수를 하면은 매수하는 것보다는 조금 하락을 한 다음에 다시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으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이제 신테카바이오인데요. 신테카바이오 차트, 신테카바이오 차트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여기서 9월 11일에 매도 신호 B가 뜨고 쭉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18일에 매수 신호 해가 뜨면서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을 하는 잠깐 상승을 보여줬으나 이제 다시 오늘 4.81% 하락을 하면서 지지선으로 다시 주가가 돌아온 모습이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딱 해 뜬 날이 이제 또 저점을 또 경신할 날이기도 하기 때문에 보시면은 다시 지금 지지선 이탈 가능성이 다시 보이기 때문에 매수는 사실 권장을 드리진 않고 조금 주의해야 될 그런 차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코스맥스입니다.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여기서 해가 뜨고 반등 이후 고점 경신을 하고 내려와서 매도 신호 B가 떴는데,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서 지지선 상단에서 주가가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블릭스 지표도 마이너스 2점으로 어느 정도 중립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상단에 지지선 위에 잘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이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 이슈가 꺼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고점 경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지지선 이탈 여부가 중요한 포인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인 강스템 바이오텍은요. 강스템 바이오텍 보시면은 얘도 비슷하게 반등 이후에 고점 경신하고 그 다음 매도 신호 B가 뜨고 조정을 보이고 지금 지지선 위에서 지금 주가가 위치해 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블릭스 지표는 마이너스 2점으로 중립권에 위치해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전 그 주가가 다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전과 비슷하게 그 거래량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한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한번 터져준다면은 다시 지금 상승 흐름으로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또 시장 동향을 보시면요. 오늘 코스피는 전일 대비 23.37포인트 하락한 1784.26포인트, 그다음 코스닥은 전일 대비 4.84포인트 하락한 850.67포인트로 마감을 했고, 환율은 3.60원 상승한 1388.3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쉽게도 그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바로 2800선이 깨져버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투자자 매매 동향으로는 개인이 오늘 코스피 매수세를 보였고, 외국인이 코스피는 매도세를 보였고, 코스닥은 매수세, 기관은 오늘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뽑은 토픽으로는 오늘은 전선 전력설비, 그다음에 화장품, 자원 시추, 미용기기 이렇게 네 가지를 뽑았고요. 전선 전력설비 중에서는 오늘 재룡산업, 재룡전기가 또 강한 모습 보였고, 이외에도 세명전기, LS일렉트릭, HD현대일렉트릭, 대원전선, LS에코에너지, LS 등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또 기사를 보시면은 재룡산업이 이제 또 요 41조 잭팟 수혜가 뭐냐면요. 보시면은 이번 달 10일에 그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급등하는 것이 이제 또 한국전력공사가 한전이 인도네시아에 41조 원 규모 송전망 구축 사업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지금 주가가 전선 전력설비 관련주들이 한동안 관심이 꺼졌다가 다시 들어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거 말고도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도 오늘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15년 만에 슈퍼사이클 보시면은 대원전선은 지금 충남과 당진에 있는, 충남 당진과 예산에 있는 공장에 약 100억 원을 투자를 해서 자동차 전선 생산 능력을 30% 확충을 했고, 그 다음에 이런 설비 투자도 계속하고 있는 게 또 타이밍이 잘 맞았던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해드린 한전이 41조 원 규모 인도네시아 전력설비 공급 계약 이외에도 이제 또 그 반도체 특별 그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 관련해서도 지금 최근에 거기에 전력 공급도 들어가야 되고, 그거 이외에도 인공지능 AI 관련해서도 그 전력 수요가 계속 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 가장 핫한 그 토픽으로 이제 테마로 다시 또 떠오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토픽으로는 이제 또 화장품인데요. 화장품은 이제 또 메타랩스가 상한가를 갖고 다른 종목들도 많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화장품은 이제 보시면은 이제 보시면 롯데 면세점 명동 본점에서 이제 또 2024 코리아 뷰티 페스티벌이 있었는데, 보시면은 이제 또 여기 외국인들 많이 와 있는데, 그 최근에 그 이런 그 K 화장품, K뷰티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뜨고 있는데, 이렇게 드라마나 이런 음악, 그 K-팝을 통해 가지고 계속 유입이 되고 있는 것으로 시장을 이렇게 보았는데, 보시면은 그 전에는 항상 이전 뉴스에서도 저희가 같이 봤듯이 기존에는 이제 또 중국이 가장 큰 시장이었는데, 이제는 또 미국에서도 그리고 이외에 그 해외 여러 다수 지역에서도 그 비중이 늘고 있는데, 보시면은 그 외래 관광객 수 추이를 보시면은 아시아는 이제 또 보시면 여기 보라색이 2019년 1월부터 4월까지이고요. 지금 분홍색이 2024년 1월부터 4월까지입니다. 그래서 5년간 그 얼마나 변했나 보면은 아시아는 이제 또 조금 감소한 반면에 아메리카, 그 다음에 미주, 그 다음에 유럽이나 오세아니아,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19%, 5%, 35%, 16%씩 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공급이 이제 또 다변화됐다는 것도 장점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음 토픽으로는 자원 시추인데요. 자원 시추로는 이제 또 GS글로벌 상한가를 갖고 GS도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영일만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해가지고 언급이 있었는데, 지금 석유공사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해외의 그 다수 기업들의 투자 유치를 받겠다는 건데, 그래서 시추 하나당 이제 1,000억 원 이상의 비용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 5차례 탐사 시추 계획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총 5천억 원 이상의 재원이 필요하다고 분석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부와 석유공사는 올해 12월부터 4개월간 1,000억 원을 투입을 해서 첫 탐사 시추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또 해외 기업의 그 투자를 받아가지고 진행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도 오늘 GS랑 GS글로벌이 또 왜 주가가 강했냐면은, 이거 관련해서 첫 전략회의가 있었는데, 또 여기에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SKENS, 그다음에 GS에너지가 회의에 참석했다는 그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GS글로벌이 상한가를 가고 GS도 거의 상한가, 지금 오늘 좀 밑꼬리를 달긴 했는데 그래도 20.85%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토픽으로는 미용기기인데요. 미용기기 같은 경우에는 얘도 기사 같이 보시면은 이제 또 K뷰티 그 화장품에 또 인기 그 관심을 받다 보니까 미용기기에도 이제 또 해외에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모펀드에서 이제 또 미용기기 회사를 기업을 인수를 해서 또 되팔고 하는 그런 식의 움직임이 좀 보이고 있는데, 보시면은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그 슈링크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슈링크 같은 경우에 피부 이렇게 좀 탄력 있게 하는 그런 시술이기도 한데, 그래서 베인캐피탈을 보시면은 이제 또 클래시스의 기업 가치를 더 높일 방안을 검토 중인데, 이런 지금 베인캐피탈은 클래시스를 손을 쓰고 있고, 그다음에 한앤컴퍼니는 또 루트로닉을 또 인수를 해가지고 손을 쓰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주요 PEF가 국내 의료기기사에 관심을 갖는 게 이제 또 글로벌 시장에서 충분한 가치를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판단이 섰기 때문으로 풀이가 되기도 합니다. 자, 일단 그 화장품이 인기가 있다 보니까 그 다음 뭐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사업이 이제 또 미용기기 사업으로 공통점으로 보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투자 개념으로 사모펀드에서 많이 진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뽑은 토픽 네 가지 정리를 하고 금주 랭킹은 반도체, 자원 시추, 전선 전력 설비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